치킨웍이라는 동작을 하면서 조금 더 복잡한 동작에서 어떻게 파트너하고 N이 열리고 그 다음 갈비뼈는 어떻게 열리고 파트너하고 어떻게 텐션을 맞출 건지를 한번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동작은 일단 제가 파트너 선생님하고 그냥 간단하게 카운터 없이 한번 동작을 보여드리고 저와 같이 저를 따라잡기 하기 위한 동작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가는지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여기서 promenade 방향에서 쓰리, 아, 포, 쓰리 반대 액션, 그 다음 and slow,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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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아, 포, 쓰리, 아, 포, 원, 투 동작입니다. 연속으로 조금 더 빠른 동작으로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쓰리, 아, 포, 쓰리, 아, 포, and slow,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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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투, 넷. 방금처럼 힘을 받기 위해서는 파트너하고 많은 얘기를 나눠서 카운터를 맞춰야 되는데 그 카운터가 어떻게 맞출 건지 파트너하고 대화를 먼저 시도를 해야 되겠죠. 자, 선생님하고 같이 잡은 상태에서 promenade 방향으로 일단 열었습니다. 그 다음 어떻게 될까요? 오픈된 상태로 쓰리, 아, 포, 그 다음 파트너를 draw, draw step처럼 앞으로 나가면서 파트너 당김이 있습니다. 그때 리더는 뭐 하고 있을까요? 같이 오히려 반대로 ronde를 하면서 쓰리, 아, 포 반대로 가는 스텝이 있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원, 같이 가면서 쓰리, 아, 포 했죠. 그 다음 파트너를 돌리는 카운터가 N, 반대로 가는 카운터가 쓰리, 아, 포. 역시 마찬가지로 파트너를 돌리는 카운터는 N. 그 다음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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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아, 포, 쓰리, 아, 포, 원, 투.
댄스스포츠 학원 교육은
홀드된 상태의 첫 번째 원, 투
당신의 댄스를 돋보이게 하는
연컬렉션이.
파트너한테 따로라고 하는 스텝.
함께합니다.
홀드된 상태의 첫 번째 원, 투 파트너한테 따라오라고 하는 스텝 따라가면서 에스코트를 했죠. 그 다음 and 카운터의 파트너를 돌렸습니다. 그 다음 서로가 어떻게 push, 밖으로 밀어내는 힘으로 같이 쓰리, 아, 포 같이 밀어내는 운동이 있었죠. 운동, 운동이 바깥쪽으로 흘러간 상태, 그럼 몸이 신체가 팽팽해지는 느낌인 상태에서 같이 맞닥뜨리면서 and slow, 다시 slow, quick, quick, quick 가게 되는 동작에서 잘 보시면 파트너는 약간 어디로 가 있죠? 뒤쪽으로. 리더도 마찬가지로 상체가 어디죠? 약간 뒤쪽으로. 그럼 팔이 어떻게? 조금 더 팽팽한 느낌. 그 상태에서 남자는 풋워크가 가장 중요합니다. 풋워크가 toe ball heel, And toe ball heel and toe ball heel, toe ball heel, toe ball heel, toe ball heel. 이런 식으로 풋워크에 대해서 신경을 쓰셔야지 아주 멋스러운 춤을 출 수 있는데, 그냥 걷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아주 망치스러운 동작이 될 수 있겠죠. 풋워크에 신경 쓰는 부분, 파트너도 swivel, 리더 slow and slow, footwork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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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four, one, two. 이런 식으로 방금 전에 파트너하고 에스코트하는 chassé 부분, 그 다음 만난 상태에서 파트너를 돌려주는 카운터 and 카운터, 그 다음 파트너하고 멀어지는 밀어내는 push하는 three four 카운터, 서로가 어떻게 밀렸었죠? 밀린 상태에서 서로가 반대 운동에서 만나는 and 카운터, 그 다음 and 카운터에서 어떻게 서로가 풋워크에 신경을 쓰면서 slow, 그 다음 slow, 발 계속 진행하면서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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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하는 부분들을 언제 멀어지고 언제 돌리고 다시 한번 더 어떻게 만나는 그 부분들을 신경을 쓰시면서 자이브를 춘다면 보다 더 빠르고 보다 더 가볍게 보다 더 경쾌한 자이브를 아마 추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